자, 자람테크놀로지 종목 한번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오월 이십구일 날짜로 해서 지금 공시가 하나 좀 나왔었죠. 자, 해당 내용 좀 간략하게 한번 같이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먼저 이 자람테크놀로지의 자, 모빌리티용 프로세스 에스오씨 기술 개발. 자, 자람테크놀로지의 모빌리티용 프로세서 에스오씨가 지금 바로 이 국책과제, 이 국책과제에 좀 선정이 좀 되면서 총 오십사억 원의 이런 지원금, 연구 개발비를 좀 받게 됐다라는 공시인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이 기술력, 자, 이 기술력 자체는 엄청나게 좋은 회사입니다. 자, 기존의 이 뉴로모픽, 이 뉴로모픽 관련해서도 지금 엔비디아를 뛰어넘는 이런 기술력으로, 자, 기존의 엄청난, 자, 요 구간에서의 상승이었죠. 자, 요 구간에서의 이런 상승분을 좀 만들어냈었고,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번에 이 모빌리티용 프로세서라는 이 새로운 재료가 좀 생겼다는 거예요. 자, 지금 나와 있는 재료가 이 정도인 거지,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의 알파는 어떤 게 있다고 했습니까? 바로 무증, 무상증자. 자, 무상증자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지금 현재 자람테크놀로지의 총 주식 발행 수량은 육백십구만 팔천 주, 대략적으로 육백이십만 주가 지금 이렇게 상장이 좀 되어 있고, 유통 비율은 지금 삼십팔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뭐 대략적으로 한 이백사십만 주 정도. 자, 이렇게 이백사십만 주 정도만 현재 유통이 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기존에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좀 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간략하게 좀 실적을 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게 되면은, 자, 이 자람테크놀로지의 실적을 좀 간략하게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매출 자체는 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해가지고는 지금 영업이익이 적자가 났습니다. 자, 기존에는 흑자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었지만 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는 적자를 좀 진행, 자, 적자를 좀 기록을 했지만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이 유보율, 현금성 자산인 유보율이 지금 이십이 년도 십이월 기준으로 오백팔십팔 퍼센트였던 유보율 자체를 지금 이십삼 년도 십이월 달에는 두 배, 두 배를 올리면서 오백팔십팔 퍼센트에서 천육십오 퍼센트로 이 현금성 자산을 지금 확 늘려놓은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 말은 즉슨 지금 구간부터는 해가지고 이 상승의 재료 같은 경우는 바로 이번 국책사업으로 선정된 이 에스오씨를 시작으로 해서 이번에 이 무상증자, 이 무상증자 발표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주가가 조정 구간에 접어들고 있을 때 지금 보시면 어떻다? 지금 거래량이 발생이 안 됐다. 지금 앞전에 이 수많은 돈들이 들어온 흔적은 있는데 주가가 하락을 하는 이 구간에서는 지금 어떻다? 돈이 나가는 <laughs> 흔적이 발견이 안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나오고 있는 이 하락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식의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런 파동의 일부분이다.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상승 추세로 들어가게 됐을 때 이번 상승분 같은 경우는 자, 신고가인 십삼만 천 원을 무난하게 돌파를 할 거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좀 하고 있지만, 자, 기본적으로 제가 아까 영상을 좀 보여드렸다시피 정확한 타점, 자, 이런 정확한 타점 같은 경우는 자, 그날 그날 발생이 되는 이런 거래량, 그리고 나서 추세, 그리고 수급 현황, 그리고 이런 캔들의 모양, 자, 이런 걸 지금 종합적으로 참고해서 좀 잡아야 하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자람테크놀로지 주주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드리는 부분은 양해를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갖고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들 좀 전달을 좀 해드리기 위해서 이 자람테크놀로지의 무료 주주 단톡방과 무료 텔레그램방을 현재 운영을 좀 하고 있는데, 자, 제가 이 주주방 안에서 우리 주주님들과 직접적으로 소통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추가 매수나 아니면은 신규로 진입해야 될 이런 매수 타점, 그리고 나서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자, 이런 매도 타점 역시 모두 주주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무료로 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주주방에 이렇게 입장하신 다음에 그냥 방 분위기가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나가셔도 전혀 관계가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부담감 가지실 필요가 일절 없다라는 거예요. 자, 해당 주주방에 참여하시는 방법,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오팔구 삼육칠일 번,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오팔구 삼육칠일 번으로 자, 이렇게 자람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주주 단톡방과 주주 텔레그램방의 초대 코드, 자, 이렇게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거 그대로 클릭하신 다음에 이렇게 입장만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모두 아시겠죠?